할렐루야. 10월 9일 한글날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야곱의 우물을 찾아 나온 모든 성도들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능력 있게 되는, 보배롭게 되는 축복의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님, 재앙 앞에서 피할 줄 모르는 무지한 인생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오늘도 재앙 앞에서 피하여 숨을 줄 아는 슬기와 겸손을 허락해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무엇이 재앙이며 어떻게 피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며 여호와를 경외하여 약속대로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해야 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1절로 23절입니다. 먼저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합독하며 묵상하길 원합니다. 요셉이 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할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여기서 저는 요셉에게 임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 또 그 요셉의 형들이 그 미움으로 인하여 인신매매 그 말도 안 되는 악을 저질렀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요셉의 견문을 넓히고 지경을 넓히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어요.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로마 병정에게 의해서 강제로 짊어짐을 당하고 난 다음 하나님께 나가는 시온의 대로가 열렸듯이 자기가 원치는 않았지만 원치 않은 일을 그 불의한 일인데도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준 축복을 저는 강요된 은총이라고 재해석하고 싶습니다. 노예상에게 은 20전 주시고 팔림바 된 요셉은 더 이상 자기 주권이 없습니다. 자기 의지도 없습니다. 그런데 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보디발은 왜 그를 축복하기 시작했는지, 신뢰하기 시작했는지 하나씩 하나씩 다 맡깁니다. 근데 맡기는 것마다 잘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였더라. 이게 결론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였으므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하나님과 함께만 한다면 이 세상에 어떤 환경, 어떠한 조건, 어떠한 처지에 놓였든지 형통합니다. 난 이 비대면 목회 가운데도 하나님 우리 석천제일교회를 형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왕의 호위대장 보디발이 요셉을 보면서 야, 너는 하나님이 함께한다. 외국인이 다른 나라의 신을 부르며 그 신의 위대함을 찬양하는 내용이에요. 가정의 총무로 삼아요. 전 여기서 참 마음에 와서 뜨겁게 와 닿는 것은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치더라. 한 사람을 누가 쓰느냐에 따라 그 온 집이 축복을 받고, 한 사람을 잘못 쓰면 온 집이 저주를 받습니다. 사람 쓰는 거 정말 잘해야 돼요. 요셉에게 모든 정권을 주는데 이 보디발이 자기가 먹는 음식만은 자기가 주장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왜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답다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요셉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이 어떻게 악에게 이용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요, 악에게 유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여기서 저는 이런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하나님은 요셉과 동행하였을까? 그리고 그의 손에 하는 것마다 다 형통하게 하셨을까? 요셉은 부당한 일, 불의한 일, 억울한 일을 묵묵히 감당합니다. 형들이 구덩이에 쳐박을 때도, 옷을 빼앗을 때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을 때도, 노예 신세가 되었을 때도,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을 때도, 말이 됩니까 이게? 묵묵히 받아들였습니다. 난 부당한 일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전 성품적으로 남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도 저희 아버지가 저 온순한 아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부당함 앞에서는 물불을 가리지 아니하는 싸나운 사냥개라 그러셨어요. 예수 믿고 이것이 많이 누그러진 줄 알았는데 여전히 강요된 은총을 받을 자격이 없는 아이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적용해 봤어요. 불의한 일 앞에서 입을 한번 닫아보자. 20절에서 7절에서 20절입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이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을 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거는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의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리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사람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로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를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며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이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그 총애를 받고 정권을 위임을 받고 그리고 7절에 6절에 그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답다는 그거 하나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습니다. 참 그렇습니다. 뭐 하나 잘 돼봐 계속 그것으로 유혹거리가 됩니다. 설교 잘하면 설교 잘하는 대로, 외모가 뛰어나면 외모가 뛰어난 대로, 축구를 잘하면 축구를 잘하는 대로, 악기를 잘 다루면 악기를 잘 다루는 대로 계속 그것으로 미혹거리가 됩니다. 나에게 준 장점이 오히려 내 인생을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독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어린 요셉은 철두철미했습니다. 주인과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함께하지도 않고 곁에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요부가 아주 집요하게 방법을 짜고 머리를 짜서 독대하게 만듭니다. 그때도 요셉이 뿌리쳤습니다. 당신은 내 것이 아니라고, 내 소유물이 아니라고, 내 관장품이 아니라고, 내 경계선 바깥에 있는 거라고. 그렇습니다. 경계선이 확실해야 돼. 내 것 아닙니다. 바로 앞에 내 것이라고 주장했던 유다가 갖고 있는 그 가문의 쑥대밭 내용 우린 봤잖아요. 이거 내 것 아닙니다. 내 권한 밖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가지고 있는 그 분함 있잖아요. 네? 자기를 그렇게 뿌리쳐? 여자의 자존심 있잖아요. 미움이 또 발동한 거죠. 그래서 이제는 자기가 뺏어 벗겨버린 그 옷에 하나의 단서로, 거짓 단서로 주장하며 요셉을 감옥에 집어넣는 일을 합니다. 보디발도 분노하여 판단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래도 요셉은 묵묵부답입니다.
왕의 역적들만 가두는 감옥에 갇혔는데도 끝이죠. 이제 나올 길이 없지요. 그런데도 그 부당한 처우를 받고도 요셉은 묵묵부답입니다. 왕의 죄수를 가두는 옥에 갇힌 요셉. 자, 여기서 우리는 경계선을 분명히 하자. 경계선을 분명히 하자. 사실은 제가 9월 말까지 하루에 적어야 한 6시간씩 계속 기도를 하고 10월부터는 좀 금식도 좀 풀고 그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웬일입니까? 더 금식을 시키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합니다. 요즘에 기도 제목이 하나 또 생겼어요. 어떤 불의함 앞에서도 잠잠하자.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잠잠하자. 21절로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깨달은 요셉은 사람들의 불의함이나 처신 앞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어요. 왕의 죄수들이 갇혀있는 감옥에 갇혀서도 그는 그 속에서도 절망하거나 낭망하거나 원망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간수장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본 거예요. 또 하나님이 함께하면 범사에 형통하거든. 그 간수장이 그 감옥을 다스리는 일이 또 이 왕의 죄수들이니 얼마나 강팍하고 완악한 사람들이에요. 늘 아픔이 있고 분쟁이 있고 싸우고 다투는 그곳에 요셉을 집어넣으니 잠잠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니 범사에 형통케 하였더라.
사람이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와, 엄청난 도전이죠. 불의 앞에 잠잠할 수 있었던 것은, 억울함을 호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렇게 적용해 봤습니다. 오늘도 기도 시간에 불의 앞에서 잠잠한 자 되게 하소서. 기도 제목입니다. 강요된 불의함 앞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잠잠하게 하소서. 원치 않는 결과 앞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잠잠하게 하소서. 불의한 판결 앞에서도 하나님만 경외하게 하소서. 세파에 흔들리지 않고 더 깊고 더 강하게 기도의 무릎이 세워지게 하소서. 코로나19로 인한 아픔으로 비대면 예배는 정말 고역스러운 것입니다. 이것도 잘 받아서 코로나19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범사에 형통케 하는지를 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강요된 불의함 앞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잠잠했던 요셉을 알게 하소서. 요셉의 지혜를 주소서. 오 여호와여, 원치 않는 결과 앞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잠잠하게 하소서. 내 기도가 무너졌을 때, 내 기대함이 쑥대밭이 되었을 때, 내 소망이 물거품이 되었을 때도 잠잠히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옵소서. 오 하나님, 불의한 판결 앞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말이 됩니까? 술집도 저 클럽도 난장판으로 방치하는데 교회를 억압하고 교회를 비대면 예배로 이끌어가는 이 악함 앞에서도 잠잠하게 하소서. 잠잠하게 하소서. 올라 스키리디아.
순간순간 세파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더 깊고 더 강한 무릎에 뿌리를 내려 하나님과 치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범사에 형통하게 하는 것 보게 하옵소서. 코로나19 이후 시대를 잘 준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추수 때 여름 냉수 같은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여호와여, 오늘도 이 종 불의함 앞에 잠잠했던 요셉을 닮게 하시고 예수를 닮게 하셔서 불의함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저 왕의 죄수들이 갇힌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형통하였다라는 찬양과 간증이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결단의 찬양으로요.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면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449장 되겠습니다. 예수 예수 따라가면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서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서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겠네. 의지하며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불의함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잠잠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